자, 오늘 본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세 번째 수난을 수난당하실 것에 대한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이렇게 세 번씩이나 예수님께서 단도직입적으로 제자들에게 수난당할 것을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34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저희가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분명 오늘 이 예수님께서 수난당하시고 십자가 지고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날 것에 대한 것은 예수님께서도 지금 세 번째 이야기하지만은 선지자들, 구약의 선지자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번 예언했습니다. 분명히 이 제자들은 그 당시 유대인으로서 어릴 때부터 율법을 공부하고 배웠기 때문에 이 분명히 구약 성경에 대해서는 많이 듣고 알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메시아관은 영광스러운 메시아관 이런 것만 가지고 있었지, 메시아가 고난당할 것 이런 것에 대해서는 그들 마음에 안중에 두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지난주 우리가 성찬 예식을 하면서 이 이사야 53절의 3장에서도 보면은 이 메시아가 수난당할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구석구석에서 이렇게 이 메시아가 고난당할 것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지만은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것에 대해 전혀 마음에 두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혹시 우리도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진 않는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이 그랬어요. 메시아에 대해 전체적으로 보지 못하고 그들이 생각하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기 입맛에 맞는 메시아관을 자기 나름대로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하는 이걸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관은 어떤가 하면은 메시아는 영광 중에 오실 것이다. 메시아는 오셔서 자기들을 해방할 것이다. 자기들의 어떤 정치적인 메시아 이런 쪽으로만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오늘 보면 예수님 12제자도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야기했지만 수난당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수난 후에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은 그들이 그것을 깨닫지도 못했다. 깨닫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 그것을 마음에 전혀 담아두지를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 졌을 때 다들 흩어졌어요. 3일만 기다리면 될 텐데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분명히 3일 만에 살아날 것을 이야기했지만은 그들은 그 마음에 두지 않고 다 잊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왜 이들이 이렇게 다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다 잊어버렸을까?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말씀이 감추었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말씀이 감추었다는 이 말은 숨겨져 있다 이런 의미보다는 숨겨지지 않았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계속 이야기해왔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잖아요. 그리고 선지자들도 이야기했기 때문에 감추었다 이 말은 숨겨졌다 이런 의미보다는 이 제자들의, 쉽게 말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제자들의 마음을 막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가 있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말했지만은 그들 귀에 들리지 아니하고 그들의 마음을 뭔가가 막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듣지 못했다는 이런 의미지, 예수님께서 그걸 숨겨두고 말한 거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혹시 우리에게 이 말씀이 감춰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숨겨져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숨겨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인가에 집착되어 있고 내 마음이 무엇인가에 이렇게 막혀 있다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이 제자들의 깨닫지 못하고 감추은 것처럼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게 했던 것은 첫 번째 이유는 뭔가 하면은 그들이 야심이라든지 아니면은 욕심과 욕망에 집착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영광적인 이 부분에 너무 집착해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너무 축복에만 집착해 있고 어떤 그런 쪽에만 집착해 있다면은 정녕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이 축복이란 그냥 오는 게 아니거든요. 반드시 구약 성경에서도 축복을 이야기할 때는 무엇과 연관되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순종할 때 복이 오지, 순종하지 않고 복만 기다리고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 어떤가 하면은 순종이란 게 뭡니까? 순종은 자기를 쳐 복종시키는 것, 자기를 포기하는 것, 내가 임시 좋아 보이는 것을 포기하는 것을 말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고난, 어떤 신약적인 언어로 말한다면 고난 후에 영광이 오지 십자가 후에 부활이 있는 것이지 절대 어떤 그거 없이 십자가 없이 부활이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구약에서도 같은 맥락의 축복이란 것은 순종 후에 오는 것이지 순종 없이는 축복이 안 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순종은 생각하지 않고 복만 생각하는 거예요. 복만. 십자가는 생각하지 않고 부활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런 자기식으로 어떤 영광에 집착하다 보면은 이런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오늘 본문에 보면은 자기들 야심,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은 분명히 이 나라가 뭡니까? 그 로마에서 해방될 것이고 예수님이 왕이 될 텐데, 예수님이 왕이 되면은 자기들은 거기서 백성들을 다스리는 좋은 위치에 차지할 것이라는 어떤 정치적인 메시아, 예수님이 정치적으로 성공하면 자기들도 어떤 한자리 할 것이라는 여기에 매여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예수님께서 너희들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은 너희들도 함께 영광 받을 것이다, 너희도 복 받을 것이다, 너희도 잘 될 것이다 이 이야기했다면은 제자들 귀에 쏙쏙 들어왔을 겁니다. 그리고 그 소리는 잊어버리지 않고 마음에 확 따담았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수난당한다 그러고 죽는다 그러니까 그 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는 겁니다. 혹시 우리가 이 시대에 이런 편협한 어떤 무엇인가에 집착돼 있어갖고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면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그래서 성경을 깊이 보면 어떤 게 있는가 하면은 참으로 신앙에서 밸런스가 중요합니다. 밸런스. 내가 듣고 싶으면 듣는 것이 아니라 골고루 볼 수 있는 이 밸런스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을 보면은 우리가 성경을 크게 나누면은 구약 성경은 율법서와 선지서로 나눌 수 있어요. 율법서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모세 오경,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그런데 가만히 보십시오. 우리가 보면은 민수기의 이야기, 출애굽기의 이야기가 민수기에 똑같이 반복됩니다. 민수기의 이야기가 신명기에 다시 반복됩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선지서에서도 보면은 선지서 전에 역사서에도 보면은 사무엘상 사무엘하의 이야기가 열왕기상 열왕기하에 또 이야기되고 열왕기상 열왕기 이야기가 역대상 역대하에 똑같이 반복됩니다. 그렇죠? 복음서도 마태복음의 이야기가 마가복음에 그대로 나오고요, 누가복음에 그대로 나오고 요한복음에 그대로 나옵니다. 복음서를 똑같은 이야기를, 예수님의 그 이야기를, 공생애 3년 이야기를 4명의 저자를 통해서 다른 관점에서 비춰주고 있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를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로마서 쭉 이야기 보면 계속, 물론 그 수신자들은 다르지만은 내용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 교회의 당면한 문제 똑같이 다뤄주고 있어요. 뭘 이야기합니까? 같은 내용을 다른 관점에서 계속해서 비춰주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편협하지 말란 거예요. 다른 관점에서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만 보고 전부 그걸 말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가 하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오늘 영광이 있으면 고난도 있고 고난이 있으면 영광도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오늘이 힘들면 내일 즐거움이 있고 오늘 즐거우면 내일 힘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걸 생각 안 해. 자기가 보려고 하는 것만, 자기가 원하는 것만 자기식으로 듣고 보고 깨닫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사람을 볼 때도 그래요. 사람을 판단할 때도 좀 전체적인 것을 봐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자기 관점, 쉽게 말해서 세상을 어떻게 보는가 하면은 동굴 속에서 보는 거예요. 동굴 속에서. 내가 동굴 속에서 세상을 보면은 동굴의 입구에 보이는 그 구멍만큼밖에 보이지 않아. 그래서 동굴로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세상이 더 작게 보이죠. 그러나 동굴에서 밖으로 나오면 나올수록 입구에 서서 보면은 전체가 보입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자기 자신이 자기 생각, 자기 속에 더 깊이 들어가고 갇히다 보면은, 특별히 어떤 경우가 있는 줄 압니까? 어떤 트라우마가 있는 사람들, 자라면서 상처가 있는 사람들, 아니면 이러면은 그 상처 속에 자기가 숨어가지고 세상을 그 상처의 어떤 그 구멍을 통해서, 동굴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럼 내가 어떤 어릴 때 성적 학대를 당했다. 그러면 세상이 전부 모든 것을 바라보는 것을 그것과 연관해서 바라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거기서 나와야 된대. 그걸 치려고 나와야만 세상을 제대로 본대. 그렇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제자들도 그래요. 자기식으로. 이 제자들이 주로 갈릴리에서 힘들게 산 사람들 아닙니까? 어부로서. 그러니까 그들 생각에는 성공, 부귀, 영화, 여기였던 그게 한이 맺힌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한이 맺힌 거야. 그래서 예수를 통해서 그것을 펼쳐보고자 하는, 또 그리고 이 백성들이 로마에 핍박당하지 않았습니까? 지배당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예수를 통해서 그것을 펼쳐보려고 하는 해방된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오늘 수난과 이거는 들리지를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 질 때 전부 도망가고 없었잖아요. 그래서 고난은 안 받으려고 하고 영광의 자리만 하려고 하니까 됩니까? 안 되죠. 사랑하는 우리 식구 여러분, 혹시 우리가 이런 자기 속에 갇혀서 어떤 무엇인가에 집착돼서 내 욕심과 야심에 갇혀가지고 세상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신앙을 바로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반드시 신앙은 오늘 이 영광에 이르기 위해서는 고난을 거쳐야 된대. 고난 안 거치고 영광만 바라보다 보니까 우리의 신앙이 뜬구름 잡는 어떤 공상 속의 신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상 속에 있는 신앙은 현실로 나타나질 않아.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서도 교회에서는 뭔가 기도하고 뭐 할 때는 뭔가 막 이루어진 것 같은데 현실 속에서는 전혀 그것이 펼쳐. 이거는 제대로 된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 어떤가 하면은 참된 신앙은 히브리서 11장에서 뭐라 그러는가 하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참된 신앙은 반드시 내 속에 있는 믿음의 확신대로, 아들아 네 믿음대로 네가 그대로 될지어다. 내가 믿는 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드러나야 돼요. 내 속에 있는 신앙이 내 삶 가운데 내가 변화되어지면서 드러나야 됩니다. 증거가 되어져야 돼요. 보여지고 잡혀져야 됩니다. 우리가 천국 막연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생각으로 끝난다면 이건 신앙이 아니에요. 천국도 우리 속에 있는 천국이 잡혀집니다. 눈에 보여 펼쳐집니다. 모든 것이. 이게 신앙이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는 이유가 뭔가 하면은 십자가 없이 부활만 생각하기 때문에, 고난 없이 영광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로 어떻게 보면은 착각 속에 있는 여기 뭔가 집착하고 있는 데서 나를 막고 있는 데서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도 함께 받고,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습니까? 고난도 함께 받을 때 영광도 함께 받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교회에서도 똑같아요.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이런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교회와 함께 어려움도 함께 질 때, 교회가 즐거워할 때 함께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런 바른 신앙을 하는 사람은 어떤 줄 압니까? 교회가 성장할수록 그 가정도 그러고 사업도 그러고 자녀들도 그러고 전부 교회 부흥과 같이 갑니다. 교회가 어려우면 같이 어렵고 교회가 성장하면 같이 성장하는 거예요. 왜? 교회와 함께 고난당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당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영광 받을 때 같이 그 영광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저 두 번째는 왜 또 오늘 보는 이 사람들이 영광에 집착하고 야심에 집착해 있어 그러고, 두 번째는 뭔가 하면은 왜 이 사람들이 이걸 깨닫지 못했는가? 두 번째는 자기들의 선입견의 어떤 선입견을 내려놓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자기들의 선입견. 아까 말했듯이 정치적 메시아에 대한 영광 중에 오실 메시아, 이것을 부여잡고 있었기 때문에 고난당하는 이야기해도 그거는 스스로 거부하는 거예요. 말씀을 스스로 거부하는 거예요. 오늘 이 사람들이 깨닫지 못했다 하는 것은 예수님의 설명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설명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들 스스로 마음에서 거부하는 겁니다. 혹시 우리가 지금 말씀 들으면서 내 마음에 듣기 좋은 말만 듣고 내가 정말 나에게 약이 되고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바꿀 수 있는 생명의 약과 같은 말씀은 내 스스로 거부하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 입에 단 것은 꿀과 같이 단 것은 받아먹지만은 쓰면은 뱉어버리듯이 혹시 우리가 말씀을 뱉어버리진 않습니까? 여러분, 내 귀에 거슬리고 내 마음을 콕콕 찌르고 듣기 싫은 소리야말로 내 영혼의 양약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말은 어떤가 하면 그걸 먹었을 때 내가 고쳐지고 내가 변화되지는 거예요. 신앙이란 것은 매일매일 변화되어야 됩니다. 변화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딱 머무른 순간 옛날 10년 전에 20년 전에 신앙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는 아, 그때가 좋았는데 이래버리면은 사단의 밥이 돼요. 사단. 내 마음은 점점 완악해집니다. 우리 신앙은 매일매일 새로워져야 돼. 그래서 매일매일 어떤가 하면은 선입견을 내려놓고 오늘 주어지는 말씀, 그 말씀 붙잡고 듣기 싫더라도 그거 씨름하면서, 그거와 씨름할 때 내가 한 발짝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고 동굴 속에 깊이 숨어있던 내가 밖으로 나오는 줄 믿습니다. 선입견을 내려놓는다. 세 번째는 뭔가 하면 편협한 이 그리스도관, 편협한 이 신앙, 이것을 좀 우리가 깨야 되지 않나 싶어요. 오픈 마인드를 좀 가져야 됩니다. 오픈 마인드. 항상 보면 사람은 어쩐 줄 압니까? 자기 관점에서 세상 전체를 판단하려고 해요. 저는 남자들 모이면 그러잖아요. 남자들 모이면 두 가지 이야기하죠. 군대 이야기 아니면은 정치 이야기. 주로 뭐 그거죠, 그죠? 그러면서 군대 이야기는 그거 제대로 들으면 안 돼요. 군대 얘기는 80%가 뻥입니다. <laughs> 정말이에요. 그리고 정치 이야기를 하는 것을 이렇게 들어보면 어쩐 줄 압니까? 전부 자기 관점을 가지고 나라를 판단해. 전부 자기 관점. 그거는 뭐 여기 있는 사람들뿐만 아닙니다. 정치인들도 똑같다 보니까 야당은 자기 관점에서 세상을 모든 것을 그러냐, 여당은 또 자기 관점에서. 그러다 보니까 맨날 한국 국회가 싸우죠. 자기 관점에서 이걸 수용하지 않으니까. 혹시 이 이야기가 우리 신앙에도 그러진 않아요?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도 편협한 자기 관점에서 모든 것을 판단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헛다리 짚는 거예요. 헛다리 짚고 잘못된 그걸 가지고 혼자 착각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혼자 막 세상을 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속에 울퉁불퉁하기도 하고 사실을 보면 그게 아닌데 얼마나 오해 속에서 삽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제자들의 삶을 보면서 이 제자들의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이야기는 아닌지, 나는 우리 식구들이 이런 혹시 내가 그 속에 갇혀 있다면 빨리 나오시길 주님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들어야 되는 줄 압니까? 성경에 우리가 어제 그저께도 봤듯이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야 돼. 있는 그대로. 우리가 문제가 뭔가 하면 이 말씀이 주었을 때 나라는 어떤 프리즘을 가지고 이것을 걸러서 내 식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신앙이 변화되지 않고 항상 제자리 머무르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복음서 다르게 다른 관점에 보듯이 요런 관점에서 보고 저런 관점에서 보고 저런 관점에 보면은 정확하게 그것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코끼리를 보듯이 그러잖아요. 전체를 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자기만 잡고 있는 것 자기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손으로만 느껴도 알 수가 없고, 그렇다고 코끼리를 보는데 그냥 뭡니까, 냄새로만 봐가지고 코끼리는 이렇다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전체적인 관점을 가지고 볼 수 있는, 그래야만 우리 신앙도 균형 있게 건전하게 바로 자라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특별히 우리 사람 관계에 있어서도 한쪽만 보지 마시고 좀 먼저는 나를 낮춰서 섬기는 입장에서도 보시고, 아무튼 사람을 보는데도 관계에 있어도 좀 넓은 관점에서 이렇게 열린 마음을 가지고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고 품음으로 말미암아 가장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뭔 줄 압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눈으로 보면은 그 사람이 귀하고 존귀하고 하나님의 자녀고, 그러면서 그 사람에게 허물이 있으면 어떤 줄 압니까? 사랑의 관점, 예수님의 눈으로 보면은 긍휼히 여기지고, 이것이 가장 정확한 관점입니다. 재판관의 관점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관점에서. 그래서 사람끼리는 그런 눈으로 보면은 가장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나는 우리 식구들이 오늘 제자들의 이런 어리석은 이것을 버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도 참여하고 부활에도 참여하고 사람들의 약점은 싸매주고 사람들의 기쁨에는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이런 열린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을 부탁드립니다.